안녕하세요. 여기는 울산 앞바다입니다. 아, 지금 제 몰골이 이 땡볕에 아침에, 아침인데 삼십이 도. 이 땡볕에 지금 타프 치고 파도 소리 들리시나요? 장난 아닙니다, 여기. 날씨가 너무 좋아. 파도가 성났어, 파도가. 자, 오늘은 여기서 재미나게 스킨하면서 놀 겁니다. 화이팅! 재미나게 놀아요.
화이팅!
스타트!
화이팅!
스타트!
뭐야?
스타트!
어떤 걸 스타트요?
스타트! 노는 거.
아!
하나, 둘, 셋, 스타트!
자,
큐! 완전 차가운데 완전 시원합니다. <laughs> 뭐 하세요? 이게 무엇일까요? 어, 너무 많이 나오는데? <laughs> 들어가 보겠습니다.
얘들아.
입수 준비 완료.
아, 아, 너무 시원해요. 케이리그 울산.
와, 완전 시원합니다. 완전. Good. 오, 좋아.
아, 시원해요.
오, 바닷가에서 먹는 컵라면 맛있겠죠?
먹방.
뜨거워요, 근데.
음.
짠. 음. 완전 이거 소주 안주인데.
먹어야 되는데.
어, 백이십팔 시간. 야! 나 들어갈게. 무더운 물놀이를 마치고 맛있는 먹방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메뉴 냉족발, 그냥 족발, 보쌈, 소주 한 잔, 맛있는 소주 한 잔.
다른 사람 나오면 안 되는가 보지.
아, 맛있다.
형부 한잔하세요.
한잔하세요. 음, 맛있다. 맛있는 보쌈. 자, 고추랑. 오빠 나 하나만 싸줘봐, 쌈. 오빠?
녹화 중이에요.
우리 오빠가 맛있는 쌈을 싸고 있습니다. 보쌈 쌈. 역시 우리 오빠밖에 없어. 먹기만 해봐. 나 줄 거지? 내가, 내가 읽었어. 마음을 읽었어. 내가 방금.
어디 갔노?
아!
먹으면 뭐하노?
어!
아우.
어! 어!
너무 많이 먹나 보다.
고의성이 짙은데. <laughs>
사랑을 듬뿍듬뿍 담아서 준 족발.
아까 네 병 가져왔는데?
응.
자. 이제 시작인데 세 병이야.
제가 이따가 몇 병을 먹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맛있게 가족들과 먹고 이따가 몇 병 먹었는지 보여드릴게요.
네가 생각하는 갈매기가 말 된다고 요즘에 갈매기가
몰라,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보니까
요즘 갈매기 안 해.
요즘.
이렇게 일곱 명이서 열한 병. 일곱 명이 열한 병 간단하게 먹었습니다.
있어요? 찍는 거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왜 있노? 야, 잠깐 잠깐 잠깐.
안녕.